Zombie Apocalypse.
윤계상 여자친구 차혜영 논픽션 대표 나이 직업 인스타 이하늬. 그룹 가드 멤버이자 배우 윤계상이 뷰티 브랜드 대표 씨씨와 결혼을 전제로 열애 중이라는 보도가 나온 가운데 네티즌 수사대에 의해 정체가 밝혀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윤계상의 여자친구는 화장품 브랜드 논픽션의 대표 차혜영 씨로 알려졌는데요. 지난 유월 십칠일 윤계상의 소속사 저스트 엔터테인먼트 측은 공식 입장을 통해 배우 윤계상이 다섯 살 연하의 유력 뷰티 브랜드 대표 씨씨와 결혼을 전제로 열애 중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차혜영 대표는 지난 이천십 년대 말 브랜드를 론칭하고 단시간에 온라인을 비롯해 유명 편집 매장 및 뷰티스토어 백화점까지 진출시키는 데 성공한 능력자라고 합니다. 현재 국내 코스메틱 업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젊은 경영인 중 한 사람으로 런칭과 동시에 프랑스 명품 그룹 루이 비통 모에 헤네시, 엘비엠에이치가 운영하는 화장품 전문 매장 세포라, 서포러 입점하기도 했습니다. 또 차 대표는 논픽션을 만들기 전에는 스튜디오 콘크리트를 만들기도 했다는데요. 스튜디오 콘크리트는 유아인과 함께 대표로 활동하고 있는데 어느 날 유아인이 차혜영 대표에게 친구들과 뭔가 재미있는 일을 해보자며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포토그래퍼 김재훈, 화가 권철화 등이 초창기 멤버로 활동했고 이후로는 아티스트 권바다, 안무가 양승진 등이 합류하여 창조적이고 예술적인 배경을 가진 천구백팔십 년대 출생 멤버들이 주축이 된 아티스트 그룹이라고 합니다. 또한 차혜영 대표는 배우 정유미와도 각별한 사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정유미 인스타그램에서 차혜영의 반려견 모습을 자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삼월에는 모델 박성진과 열애설이 나기도 했는데요. 당시 박성진 소속사 에스팀은 박성진이 차혜영 대표와 좋은 감정을 가지고 만나는 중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윤계상이 지난해 한 결혼에 대해 언급한 인터뷰에 따르면 이제는 결혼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한다. 더 늦기 전에 가정생활 가족을 형성하는 것도 해보고 싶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관계가 깊어져 결혼 약속까지 한 것으로 보아 곧 둘의 결혼 소식이 들려오지 않을까라는 추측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편 윤계상의 열애 소식에 전 애인 이하늬에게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윤계상과 이하늬는 이천십삼 년 이월 좋은 감정을 가지고 서로에 대해 조심스럽게 알아가고 있다며 양측 다 연애를 인정했는데요. 연애 인정 이후 이하늬와 함께 강아지 두 마리를 분양받아 서로 한 마리씩 키우는 등 각별한 사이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김태희와 비 결혼식에서 이하늬가 부케를 받는 등 이들의 결혼은 예고된 듯해 보였지만 지난해 이유를 밝히지 않은 채 동료 관계로 돌아갔음을 알렸습니다. 윤계상과 이하늬 측근에 따르면 오랜 연인이다 보니 자주 다퉜다 다시 화해하는 일이 잦았다. 이번엔 완전히 연인 관계를 정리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한 차례 윤계상이 이하늬의 에스엔에스를 언팔로우하면서 두 사람이 헤어졌다고 전해졌지만 해프닝으로 끝난 바 있는데요. 아마 오래전부터 관계가 좋지 않았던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국 윤계상과 이하늬는 함께 몸담았던 소속사까지 정리하며 관계를 정리했다고 합니다. 윤계상은 천구백칠십팔 년생으로 올해 나이 마흔네 세입니다. 가수 겸 배우로 오인조 가드에서 서브 보컬, 리드 댄서를 맡고 있습니다. 가드를 탈퇴한 계기도 연예계를 떠나기 위함이었으나 이후 우연한 계기로 연기자로 연예계로 들어와 괜찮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가수 출신 연기자들 중 좋은 연기력을 가진 배우 중 하나로 특히 영화 풍산개에서 보여준 눈빛 연기는 윤계상의 팬이 아닌 이들도 칭찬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후 영화 범죄도시의 악역 장첸 역을 맡아 큰 흥행과 함께 이미지 변신과 확실한 연기력 인정까지 받았습니다. 현재는 안방 복귀작 크라임 퍼즐 촬영에 한창이라고 합니다. 윤계상 여자친구 차혜영에 대해 네티즌들은 결혼할 사람은 정해져 있는 건가? 논픽션 향수 자주 쓰는데 차혜영이 윤계상이랑 사귄다니 대박, 두 분 잘 어울려요. 물결표 얼른 결혼 소식 들려주세요. 은 여자친구 능력 디귿디귿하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차혜영 대표 인스타그램 계정입니다. 에이치티티피에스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인스타그램 점 컴 희영처.